안녕하세요, 박향신입니다. 최근 지역별 케이블 방송사에 대한 꿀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난주 소개해드렸던 현대 HCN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점들을 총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가입부터 품질, 인터넷 서비스에 대해 모두 다뤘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하나, 방송만 가입해도 드라마 다시 보기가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3대 통신사에서는 IPTV를 사용하기 때문에 인터넷 가입을 필수로 해야 TV 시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대 HCN은 디지털 방송만 설치하시면 VOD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가장 저렴한 9,900원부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각종 월정액 상품들 역시도 3사 통신사와 동일한 요금제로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방송 시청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인터넷까지 가입하신 분이라면 현대 HCN으로 변경하셔서 요금을 확 줄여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둘, 강원도로 이사를 했는데 현대 HCN을 사용할 수가 없는 건가요? 케이블 방송사는 과도한 경쟁을 방지하기 위해 지역별로 한 개 정도의 방송사만 운영할 수 있게 정해져 있습니다. 현대의 경우 관할 지역은 다음과 같은데요. 아쉽지만 보시는 것처럼 강원도는 서비스 지역에 포함되지가 않는데요. 아무래도 3대 통신사처럼 전국망을 사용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관할 지역 밖으로 이사를 가더라도 위약금 없이 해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약정에 대한 부담은 덜 수가 있습니다. 셋, 온라인 교육을 들어야 하는데 와이파이 품질이 괜찮을까요? 3사 통신사에 비해서 HCN이 비교적 생소하기 때문에 당연히 품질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KT가 인수하면서 현재 HCN도 KT 인터넷망을 이용하고 있고 덕분에 와이파이 품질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다만 현대 HCN의 인터넷 상품 중에는 케이블망과 KT망 두 가지가 있으니까요. 좀 더 안정적인 와이파이 속도를 원하신다면 KT망 인터넷으로 가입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네, TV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시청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특히 현대 HCN은 인터넷 없이 방송 상품에만 가입을 하셔도 셋탑박스로 유튜브와 넷플릭스를 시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단, 넷플릭스는 추후에 서비스 예정이라는 것과 UHD 또는 스마트 상품에 가입하셔야 적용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섯, 현대 HCN의 인터넷은 비대칭 서비스인가요? 인터넷 서비스 중에서 다운로드와 업로드 속도가 동일한 것을 대칭형이라고 하고 동일하지 않은 것을 비대칭형 인터넷이라고 하는데요. 원래라면 케이블망에서는 대칭형 인터넷을 사용하는 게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HCN과 KT 스카이라이프가 통합이 되면서 KT 광케이블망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덕분에 현대 HCN도 대칭형 인터넷 서비스가 가능해졌습니다. 요금은 훨씬 저렴한데 품질은 KT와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추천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섯, 셋탑박스와 와이파이 상품이 있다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상품은 현대HCN 스마트 상품인데요. 셋탑박스에 와이파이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TV 시청은 물론 와이파이까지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인터넷 결합 상품보다는 속도가 느린 편이지만 평소에 카톡처럼 메신저 앱을 주로 사용하신다면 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여러 상품 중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은 상품입니다. 일곱, 집에 PC가 3대인데요. 방마다 인터넷 연결이 가능할까요? PC를 여러 대 이용하셔야 한다면 유무선 공유기도 함께 신청해 주셔야 하며 현대 HCN에서는 임대료 1,000원만 추가하시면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는 거주 환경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지어진 지 30년이 넘은 건물이라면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정확한 사항은 방문하시는 설치 기사님께 문의를 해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현대 HCN에 대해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점들을 정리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조금만 알아보면 통신비를 절약하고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많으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알통신으로 전화주세요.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